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광주광역시 동구 월남동에 있는 상가용 토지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광주광역시 동구 월남동 월남 택지지구와 건너편에 있는 주남마을 초입 부분에 있는 상가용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광주광역시 내에서 화순지역으로 가는 너릿재 아래 새로 개발된 월남택지지구 건너편에 있는 5.18의 역사의 격전지였던 주남마을 초입 부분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도시지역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으며 자연 취락지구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남마을 초입 부분에 있음으로써 대형 차량도 진입이 가능하겠고, 이곳에 월남택지지구 건너편에 있으므로 이곳에 조그만한 식당이나 카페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겠으며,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정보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형태를 알리는 지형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으며 적색 부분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토지가 되겠습니다. 파란 선 화살표에는 택지지구에서 들어오는 진입도로의 그러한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껌벅거리는 부분이 토지 앞에 있는 마을 공동 우물터가 되겠고, 화살표는 고목된 느티나무의 위치와 주남마을 경로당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도시지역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으며 자연 취락지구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입구에 있는 공동 우물터를 가리키고 있고, 또 가리키는 부분이 고목 느티나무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토지가 그 토지의 전경도가 되겠으며 여러 각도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약간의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지만은 대형 차량도 진입이 가능한 도로에 접해져 있는 토지로서 이곳에 여러분께서 다양한 용도로 건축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위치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361.7제곱 109평이 되겠고, 지목은 전이며 현황은 컨테이너가 설치되어 있고 이 컨테이너는 제된 물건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마을이 주남마을로서 월남택지지구 단지 건너편에 있는 주남마을 초입 중심도로의 란 도로 코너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이곳에 소형 창고나 또는 주택을 신축하는 부지 및 음료 휴게실 등 식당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것으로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건폐율은 60% 이하, 용적률은 100% 이상 200% 이하며 4층 이하 단독주택, 공동주택, 제1종 근린 생활시설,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노유자 시설 설립이 가능하며 관할구역의 면적 및 인구 규모, 용도지역의 특성을 감안하여 특별시, 광역시 또는 군의 조례로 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위치로는 화순으로 가는 길에서 월남택지지구 건너편에 있으며 5.18 역사지였던 주남마을 초입 부분에 있고 대형 차량도 진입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으로는 4억 5천만 원으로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 월남택지지구 건너편 주남마을 초입 부분에 있는 조그마한 상가용 토지를 구입하셔서 카페 및 식당을 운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보다 나은 부동산을 엄선하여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나가실 땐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